뒤져 이 씨바. 비켜라 비켜. 오늘부터 내 아이디는 비켜라 비켜라. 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선생님들, 비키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자 비키라 탄생 이유인 헤카림 한 판 가져왔습니다. 네. 네, 여기서 깊숙하게 찌르는 이유는 우리 상대 릴리아가 이제 top gank을 한번 쓰고 우리 모데가 죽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릴리아가 플래시를 쓴 거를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좀 피 좀 많이 갈아놓고 바위게 못 먹게 밀어 넣으려고 했는데 제가 더 피 손해를 본 모습. 여기서 조금 답답한 상황을 느껴가지고, 왜냐면 릴리아가 노플인데 어 이거 바위게 저지를 안 해주는 팀에 그 굉장히 그 저조한 팀플레이를 보고, 어 우리 다이애나가 그 푸시 주도권이 빡, 빡으로 있었고, 응? 음. 어쨌든 간에 뭐 요 정도로 좀 상황이 그렇게 됐죠. 자, 여기서 계속 싸우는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릴리아는 삼 렙이고 상대 미드는 레벨이 딸리죠. 아니, 저 뭐가 피가 다 갈렸죠. 그리고 파이크가 왔다 하더라도 우리 초반 강한 모데, 다이애나, 헤카림으로 헤카림 주, 정글 레벨 차 주도권을 이용해가지고 흐웨이까지 한번 따보려고 했는데 아쉽게 그건 안 됐고요.
이 정도면 not bad긴 한데?
네, 이 정도면 not bad죠. 그죠? 이제 집에 돌아와가지고 빠르게 다음 캠프 레벨 차이로 이용할 생각을 합시다. 정글 주도권이 있으니까 레벨 일 차이가 좀 크거든요. 자, 여기서 쉔이 도발 끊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맞춰서 쉔 무빙 보면은 상대 정글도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왜냐하면 아래로 간다는 거는 뭐야? 아래에 자기 정글이 있다는 거겠지. 여기서 레벨 차이를 이용해서 만약에 제가 사 레벨이었으면 이거 졌, 이 싸움 졌을 것 같거든요. 스킬 다 쳐맞아가지고. 하지만 뭐다? 피지컬이 구려도 레벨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두 개 먹을 수 있나?
자, 여기서도 쉔이 그리고 릴리아가 다 포기하면서 유충으로 오면은 어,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두 개, 욕심 부리지 않고 두 개만 먹고 빨리 빠졌고.
두 개 먹자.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릴리아가 왔는데 이거 릴리아 유충 세 개까지 다 먹고 왔었으면은 음, 우리 아래쪽 두 캠프가 다 털렸겠죠. 그죠? 릴리아 쫓아낸 거, 그리고 정글 주도권을 바탕으로 이제 용까지 먹고 어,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미드가 격한 딜교를 하고 있다.
좋은데? 그건 좋은데?
그죠? 보시면 자, 여기서 하지만 우리 미드가 격한 딜교를 하는 와중에 잘 빨았기 때문에. 자, 뭐 한다? 요런 식으로 음, 들어간다. 음, 이 대 일 헤쳐나간다. 여기서 E를 좀 잘못 썼지만 상관없습니다. 킬 냈으면 그만이야. 자, 그죠? 여기서 뭐다? 어, 흐웨이는 뭐다? 플래시 없는 뚜벅이다. 플래시 있었어도 이거 죽었을 거예요. 반라인 이상 나왔다? 죽어야겠지? 음. 자, 승전보로 욕 먹어주고, 여기서 카이사가 아마 쉔궁 뒷배로 어, 이 대일 한번 드리블 해보려고 했거, 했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대로 가면 가망이 없으니까. 정글 격차가 좀 줄어지지는 않으니까. 자, 하지만 어, 뒤에서 잘 보고 있었다. 보시면 미니맵 보시겠습니까? 지금 top에 세 명이 갔죠.
아, 나 빨리 하고 싶은데.
그럼 뭐다? 미드 봇은 한 명씩밖에 없으니까 인원수 차이로 다이브를 하든지 뭐 아니면은 다른 카정이나 이득을 보든지, 그죠? 근데 이제 카이사가 발악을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피가 많이 갈린 모습, 그래도 이득을 봤죠? 자, 저기서도 지금 이제 저는 빠져가지고 jungling 하고 있는데 피 회복해야 돼서 jungling 하고 있는데 싸움 걸린 모습이죠? 빨리 가야겠지. 미드 일 차는 중요하니까 말이야. 여기서 상대가 다 빨려버렸죠. 여기서 싹 다 잡아주면서 쉔까지 한번 추노해봅니다. 우리 bottom이 죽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미드 일 차 지켰고, 쉔 도주하는 과정, 추노하는 과정에서 카이사가 커버해줘가지고 포기해주고요. 자, 여기서 아까 상대 세 명이, 오, 지금 뭐다? 지금 카이사가 전령을 탔다, 그죠? 미친놈. 헤카림 무시한다, 그죠? 자, 잡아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바론을 치는 과정에서 음, 정글 격차가 아주 이제 음, 메울 수 없는 차이가 나버렸기 때문에 릴리아가 스틸하러 치도로 와보, 하러 와보지만 안되죠. 여기서도 상대 인원수 배분이 이제 쉔이 혼자 맡고 있는 양태여가지고 우리가 시야를 먹어놨기 때문에 이득을 봐주는 모습입니다. 다음, 자, 봅시다. 어, 여기서 모데가 어, 미드 이 차를 막으려고 열심히 분전하고 우리 본대는 지금 bottom을 밀고 있는데 아쉽게 내가 오기 전에 죽어버린 모습. 어차피 미드 이 차는 밀렸기 때문에 저기서 항전할 이유가 없었다, 그죠? 어, 귀환 끊어주고 잡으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카이사가 우리 정글에 들어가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 아마 카이사가 본대 합류하면은 우리 본대가 위험해지겠죠. 지금 그래가지고 그래도 먹던 거는 마저 먹어줘야지. 피 얼마 안 남았는데, 그죠? 여기서 늦었지만 뛰어봅니다. 음. 어, 이 과정에서 이제 우리 모데가 잘리고, 시작하는 그림이지만 우리 팀 본대가 피를 잘 갈았죠. 그럼 뭐다? 사 대 일 드리블 해봐야겠지. 자, 여기서 일단 원딜 먼저 잘라주고 릴리아한테 가면은 릴리아가 드리블 할 게 뻔하니까. 그죠?
뒤져 이 씨바. 비켜라 비켜!
비켜라 비켜! 그죠?
오늘부터 내 아이디는 비켜라 비켜다.
음, 감사합니다.